사람이 죽어나가는 사건은 충격적 사건이에요. 굉장히 큰 사건이란 말이죠. 근데 그 사건 앞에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죄를 찾아내려고 하는 거예요. 아니, 그들이 죽었으니까 <laughs> 그들이 죽으면은 뭔가가 잘못이 있지 않겠냐. 그런 생각으로 예수님께 물었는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관점을 말씀하는 거예요. 사건에 대한 관점을 다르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게 된다는 겁니다. 이 사건은 너희들의 죄를 보게 하는 사건이다. 자신을 보라는 거예요. 자신을 봐야 돼. 그러지 않으면 뭐가 된다? 망한다는 거예요. 나를 보는 것이 얼마나 안 되는지 몰라요. 그러니까 회개가 안 되는 거예요. 자기 죄를 안 보는 거야, 사실은. 그래서 회개가 안 되는 겁니다. 마귀는 남의 죄 보고 정죄하기만 하라는 거지. 그럼 그 영혼은 성장을 못해요. 여러분들 주변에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어떤 생각 들어요? 그 사람 그 일을 당할 만도 하지. 그리고 뭐라 그래요? 나는 그런 죄를 지은 적이 없어. 그냥 여러분, 주님 뭐라 그랬어요? 너도 그와 같은 사람이다 이거예요. 너도 그와 같은 사람이니까 너의 죄를 보고 회개해야 된다. 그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다른 사람 죄 보지 말고 너 죄 봐야 돼. 너 죄 봐야 회개가 되고 회개하면 살게 되는 거다. 삶을 살면서 한 해를 지내면서 남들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죄가 있고 비방하고 이러는 것은 마귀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. 성경을 읽어보세요. 마귀지 그게. 마귀에게 계속 끌려다니는 거야. 그 주님의 관점을 분명하게 제시하잖아요. 아니야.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이와 같이 망한다는 거예요. 근데 이 싸움은 굉장한 큰 싸움입니다. 큰 싸움이에요. 왜냐하면 이 싸움이 죄와의 싸움이거든요. 그리고 마귀와의 싸움이에요. 여러분들이 이것을 발견하시고 이런 일이 일어날 때마다 주님 말씀을 기억하세요. 아니야. 나도 이와 같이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할 수 있는 거야. 나의 죄를 봐야 돼. 나의 어둠을 봐야 돼. 나의 마귀를 봐야 돼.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사는 거예요. 그래야 성장하는 거예요. 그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승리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